FTA 재해사례 연구순서 4단계 나열. 보기 1. FT도의 작성. 2. 사상마다 각 사상 의제의 원인 규명. 3. 텁사상 정상사상의 선정. 4. 개선 계획의 작성. 답. TJF계. 3. 텁사상의 선정. 2. 사상마다의 재해 원인 규명. 1. FT도의 작성. 4. 개선 계획의 작성. FTA 재해사례 연구순서 4단계 나열. 보기 1. FT도의 작성. 2. 사상마다 각 사상 의제의 원인 규명. 3. 텁사상 정상사상의 선정. 4. 개선 계획의 작성. 답. TJF계. 3. 텁사상의 선정. 2. 사상마다의 재해 원인 규명. 1. FT도의 작성. 4. 개선 계획의 작성. FTA 재해사례 연구순서 4단계 나열. 보기 1. FT도의 작성. 2. 사상마다 각 사상 의제의 원인 규명. 3. 텁사상 정상사상의 선정. 4. 개선 계획의 작성. 답. TJF계. 3. 텁사상의 선정. 2. 사상마다의 재해 원인 규명. 1. FT도의 작성. 4. 개선 계획의 작성.